누군가요?
저는 브라운아이드 선배님 제아 언니랑.
제아 씨랑 전화 바로 연결해 주시고요.
네네네. 네. <clears throat>
많이, 어떻게 친해졌어요?
같은 회사였어가지고.
아, 또 같은 회사였구나.
네.
좋습니다. 전화 안 받으면 탈락이고, 받았다.
여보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승아예요. 언니!
누구세요?
언니! <laughs> 언니!
바보?
써니! 네, 바보예요.
네.
언니, 써니에서 제 외모 순위는 몇 위게요?
너?
네. 언니, 네!
뭐라고? 너 외모 순위?
언니, 빨리 해야 돼요, 이거.
꼴찌.
네.
아!
언니, 제 대학교 전공은?
농담! 대학교 전공?
네네.
미술인가?
아, 언니, 제 데뷔 연도는요?
2007년!
그리고 제가 이상형으로 생각하는 남자 연예인. 아, 이거 못 맞추겠다.
샤이니.
땡. 제가 남자를 찾은 횟수는 몇 번? 이거 어떻게 맞추지?
3번!
네, 요즘 눈여겨보는 후배 가수는? 언니, 힌트는 오늘이에요, 오늘. 아니, 언니, 오늘이, 오늘.
모르겠어요.
오늘.
태민!
우와!
네! 그리고 제 룸메이트는?
아, 이렇게 해서, 많이 맞췄어. 3개, 3개, 3개.
아유, 세 개, 세 개. 아, 언니 잘했어요. 언니 잘했어.
아.
네, 현재 공동
언니 잘했다, 잘했다.
이거 뭐 상품 주는 거예요?
2등. 네, 안녕하세요. 여기 슈퍼주니어 키스 라디오고요.
네.
예.
예, 제아. 저 려욱이에요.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반가워요. 예, 반가워요.
예, 잘 지내셨어요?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지금 병어조림 먹고 있었어요.
뭐요?
네?
병어조림, 병어조림.
아, 병어조림.
아.
아, 아예 식사를 안 했구나. 뭐, 안주인가?
아, 예.
예.
아니에요. 밥 먹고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병어조림에 밥 맛있죠.
네. 네, 그래서 뭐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예.
뭐 상품 주는 거예요?
예, 뭐, 아니, 덕분에 승아 씨는 꼴찌를 면했고요.
네.
아.
네.
예, 뭐, 상품 따로 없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아, 우리 써니힐이 새 앨범이 나와서 태민 씨랑 같이
아, 언니 감사합니다.
네.
또 슈키라에 납치해 주셨는데,
아, 태민 씨.
네.
그래요. 태민 씨랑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태민입니다.
아룡, 아룡?
<laughs> 네.
언니 완전 좋아한다, 지금.
아니, 너무 좋더라고요. 이번에 나왔는데 남자야.
아, 감사합니다. 네.
남자야, 아주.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언니, 저희는요?
네.
네.
아, 너네?
네.
별로야. 아니, 너무 섹시해졌더라고요. 너무 섹시해졌어. 깜짝 놀랐어요.
아, 완전 웃겨.
아,
너무 섹시했어.
아, 예, 아예 승아 씨가 써니힐에서 내 외모 순위는 1위라고 해주셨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그리고 대학교 전공은 의상학이고요.
아, 나 비슷했잖아. 미술이랑 의상이랑 좀 일맥상통하지 않아요?
네. <laughs>
틀렸고요.
아, 네.
그리고 예, 남자 연예인 이상형은 장혁 씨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너 의외다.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제아 씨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제아 씨는 또 언제 또 만날 수 있을까요?
네네네. 아, 오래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올해 안에?
네, 선선할 때. <laughs>
아, 알겠습니다. 가을에 우리
와.
네.
또 슈키라 한번 나와주시고요.
네네네.
굉장한 또 입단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요.
네.
네, I love you.
아리옹.
아려. 아, 너무 웃기다. 되게 바보라고 하네요, 우리 승환 씨한테.
네, 저도 바보 같다고. 네.
아유, 다 애칭이죠, 사실은.
네. 저 좋아요, 바보.
음.
진짜 바보 같아, 그러니까.